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이 아니라 영상은 오늘 볼 영상 아니 오늘 볼 영상은 6시 6분. 저번에 이거 찾다가 못 찾아서 못했잖아요. 제가 하는 줄 알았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이게 그거 피해서 가는 건데 몇 스테이지냐? 61스테이지네요. 그럼 보스를 깬 거겠죠? 노래 배경 봐, 노래. 들어보세요. 지금 울고 있고, 일단 이번엔 62스테이지고요. 이거 처음 이건 여자라는 사람이 찍은 분이고, 이게 그거 문인 같아요. 보셨어요, 여러분? 보였어요? 보였어요? 오! 아, 이거 약간 공포 재미있나 봐요. 아, 너무 무서운데. 이게 왜 색이 다르냐면 지금 전까지 보던 스마일이라서. 오. 지금 오. 놀랬어. <laughs> 놀란 거 보셨어요? 놀란 거 보셨어요? 놀라서 화면 아유, 아, 무서워서 그런 거. 뭐야, 이거? 비밀번호 있는 것 같아. 아, 비밀 모양새는 통으로 가 있는가 봐요. 쫓아가면 되는 건가, 이거? 이름이 좀 나오겠네. 아, 뭐야, 공중점 거기 또 있네. 아, 이거 드디어 찾았는데, 이거 드디어 이거 했는데, 그 다음, 이거 해서 다른 스마일에 가면 되겠어요. 네. 뭐야, 빨간색 버튼, 이거 버튼이겠죠? 버튼이 엄청 작아.
저걸 어떻게 넘어오라고? 아, 다시 오는데? 다시 와. 다시 오는데? 오. 무서워. 무서워. 가까이 가면 저렇게 화면이 작아지거든요. 안 가죠. 근데 또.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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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태풍, 뭐야. 저기 괴물 두 마리나 있는데? 괴물이? 이기는 미소가 두 마리나 있어요. 레벨이 엄청 높은 녀석인가 봐요. 저기 보인다. 지금 배경 색이 조금 보라색, 파란색으로 보여요. 오, 점점 밝아지는 것 같아. 와! 안 보여졌어요. 이거 바로 역시 66스테이지인가? 아, 지금 여기 써있네요. 68스테이지라고. 다음은 뭘까? 다음 엄청 기네. 다음 엄청 긴데? 우와, 이건 되게 빨라요, 속도가. 아, 노래가 무서운데? 오, 이기는 미소 엄청 빨라요. 뭐야, 벽 뚫고 나왔어. 속도가 엄청 빨라서 버그 쓴 건가? 부딪혀. 아, 부딪히면 저렇게 벽 뚫고 들어가요. 완전 사기 아니야, 사기? 아니, 사기라고 말하지 맙시다. 와, 아니, 너무 빨라서 이렇게 하기 좀 어렵나 봐요. 다른 데로 이동한 것 같은데? 아니었네. 아이고, 이기는 미소. 뭐야! 또 뚫고 나왔어. 또 뚫고 나왔어요. 오, 벽 뜨는 거 보소. 벽을 막 몇 칸씩 뜨는데, 오, 다시 또 버그 썼어요. 뽕.
쭉, 쭉, 오. 아, 넘어졌어요. 넘어졌다. 이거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마우스 보이시죠? 가운데 마우스가 있는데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오, 뚫고 나왔어요. 지금 저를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제 톱입니다. 오, 채팅 치다가 70레벨로 갔네. 아, 그건가 보다. 보통 6개 중, 몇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야. 잠깐, 자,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모래 배경. 지금 그리고 벽이 몇 개씩 있어요. 내 크기가 조금 좁아졌어요. 오, 모래 배경 좋다. 박수도 치고. 와, 뭐야. <laughs> 방금 보셨어요, 여러분? 방금 보셨어요? 다시 보여드릴까요? 방금 괴물 엄청 많은 거 보셨어요? 방금 괴물 엄청 많은 거 보셨어요, 여러분? 방금 괴물 엄청 많았는데. 아닙니다. 아니야, 이거 아니었어. 자, 여기서부터입니다. 갑니다. 아까 방금 괴물이 엄청 많았는데, 괴물 대박 많은 거, 괴물 눈치도 못 채고 그냥 막 돌아다니는 거 보셨어요? 이 빨간 빛이 이기는 미소가 있는 거라고 알려주나 봐요. 아니, 이런 쉬운 것을? 자, 이거 보세요. 나 괴물 엄청 많은 거 처음 봤는데? 저 이거 괴물 엄청 많은 거 처음 봤는데? 아, 진짜 개웃기다. 보셨다면 이 영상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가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하는 게 아니에요. 안 믿으시는 여러분들은 싫어? 아니. 근데 이거 안 믿고 계신 여러분들은 제가 영상 하나를 지우겠습니다. <laughs> 아니.
자, 오늘 우리 반의 새로운 전학생이야.
아유, 광고 나오네요.
친구들한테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
아, 이게 아까 우리가 보던 건데 6시 6분이네요. 오, 괴물 엄청 빨라. 근데 갇혀있어. 뭐야? 뭐지? 뭐야? 아, 이거 그거다! 그거다! 에러, 에러, 에러. 에러다, 에러. 에러, 에러 스마일, 에러 스마일. 오, 괴물 엄청 빨라. 잠깐만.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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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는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가면 되구나. 가도 되네. 아니, 지금 거기에 괴물이 엄청 가까이 있거든요. 아이고, 아, 맞으면 체력 깎이네? 맞으면 때리는 소리 나면서 체력 깎여요. 지금 마이크를 꺼서 말하지가 않나 봐요. 이게, 말 안 하면 숨쉬기가 힘들잖아요. 지금 말하고 있는데 마이크를 꺼서 그런가 봐요. 마이크를 꺼서. 근데 이 사람은 왜 외국인인가 보네. 외국어를 써놨어. 뭐야, 저거 벽 가까이 왔어, 방금. 방금 뚫렸었잖아요. 맞죠? 방금 뚫렸었죠? 방금 뚫려 있었지. 아니, 네, 이렇게 뚫려 있었어요. 아, 원래 이렇게 막혀 있었던 거구나. 아, 죄송합니다. 다음. 뭐야? 다음은 73스테이지네요. 이거 보기 너무 길면 제가 영상 2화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거 하나만 보고 이제 끝낼게요. 지금 미로 찾는 중이에요. 지금 특이한 버튼들이 엄청 많거든요.
10스테이지에서 보스가 나온다고 들었는데, 핑크색 버튼, 특이한 버튼들이 많네요. 원래는 빨간색, 아까 맨 처음에는 빨간색 버튼밖에 없었거든요. 주황색 버튼, 이렇게 여러가지 색깔의 버튼들이 나오네요. 재밌게 해야지 좋아요가 더 많이 달리거든요. 구독자? 지금 제가 구독자 2명 돼서 아까 신났어요. 아까 너무 좋아서. 아, 저기 연두색 버튼. 아, 저기 열렸다. 아까 저기 연두색 빛이 보였거든요. 연두색 버튼이 필요하다는 뜻일 거야. 핑크색 버튼이 또 필요하네요. 뭐야, 이거. 원래 피부색 아니야? 원래 우리 피부색이랑 조금 똑같은데? 봐봐요. 몇 개 아까 마스크 했었잖아요. 버튼 누르면 뚫리네요. 이거 살색 아니에요? 살색? 살색이에요, 살색? 하얀색이야, 하얀색? 돌아가, 뭐야? 표정 부었어요? 어? 표정이 약간 부었어. 빨간색. 빨간색 얼굴 아까 봤던 거네요. 오. 이건 진짜 한 개만 보고 끌게요. 아, 노래 배경 너무 무서운데? 빨간색이 자꾸 나오니까 괴물이 엄청 많이 있다는 뜻 같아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뭐야 이거? 아, 얼굴 표정이 다르고 돌아가는 거네. 에러가 또 나왔어요. 특이한 거네. 아, 끝났습니다, 이제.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 볼 영상은 6시 6분이었는데요. 구독자가 919명이고요. 제 것도 좋아요가 100만 넘으면 새로운 영상을 찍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와 찍도록 하겠습니다.